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자, 신성델타테크 오늘 보시면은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상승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사실을 알아야 돼요. 최근에 이렇게 30% 가까이 상승이 나온 이유가 뭘까요? 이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체 이슈로 인해 가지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걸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최근에 이런 이슈가 나왔어요. CES 2025 혁신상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자, 내용을 살펴드리자면요. 신성델타테크는 시니어 돌봄 로봇 레미 뭐 이런 로봇으로 인해 가지고 스마트홈 부분에서 이 상을 수상했습니다. CES 혁신상은 CES 주최사인 CTA가 독창성, 설계 우수성, 사회성, 기여도 등을 기준으로 선발하는 상이에요. 자, 이 부분은 제가 대충 설명하고 넘어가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예전에 초전도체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온 만큼 로봇이랑은 그렇게 큰 관련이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러한 이슈는 예전에 신성델타테크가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을 때 이만큼의 상승을 나타낼 만한 그런 이슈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걸 짚고 넘어가야 돼요. 지금 신성델타테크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은 이제 하락을 멈추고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러한 하락으로 인해 가지고 이 라인대를 반등하고 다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지, 신성델타테크가 상을 받았다라고 해가지고 이 라인대 이 횡보 구간을 뚫고 올라갈 만한 상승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냉정한 판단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이렇게 또 도배하는 유튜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유튜버들을 믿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면밀하게 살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이 신성델타테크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런 횡보 구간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그리고 방금과 같이 나와줬던 이슈, 이거를 활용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온 만큼, 그리고 지금 이 라인대 횡보 중인 만큼 여러분들이 이런 횡보 구간의 아랫부분을 강력하게 매수했다라고 하면은 예전처럼 엄청난 상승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보세요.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지금도 공통점이 뭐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계속 목 터지게 강조드렸던 이유가 뭡니까? 지금 추세가 이렇게 하락으로 전환이 되고 있다가 이 하락의 추세를 뚫어주고 있는 이 장대 음봉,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개미털기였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 잡아드렸어요? 4만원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얼마에 팔라 그랬어요? 1차적으로 5,500원 라인에 팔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55,000원에 팔고 나가라고 했던 이유가 뭡니까? 지난번에 이렇게 장대 음봉 나왔었을 때 그 이후에 횡보 구간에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장대 음봉 나와주면서 개미털기 하고 있길래 아, 다시 이 라인대까지 회복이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55,000원 라인대까지 상승이 나오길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어요. 아, 이때부터 이때까지 몇 퍼센트 수익입니까? 자, 4만원 라인대에서 55,000원 라인 35%에서 45% 상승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그 이후에 1차적으로 이때 매도하라고 하시고 이 라인대 다시 한번 나와줬죠. 43,000원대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43,000원 라인에서 어디에 팔라 그랬어요? 다시 한번 55,000원 라인대까지. 이때 윗꼬리 달리면서 길게 빠지기 전에 1차적으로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가지고 43,000원에서 55,000원 얼마입니까? 30%에서 35% 상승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렸죠. 이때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예요? 어찌됐건 지금 횡보 구간인데 횡보 구간을 약간 이탈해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개미털기다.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매수하는 흔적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얼마에? 39,000원 라인에. 그 라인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 상승이 나왔습니까? 30%. 결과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닥을 잡아드리면서 총 몇 퍼센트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까? 거의 100%에 가까운 수익을 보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지금 이런 기회는 다시 한번 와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손실 비율을 줄이자고, 우리 같이 함께하는 강산이 구독자님들 손실 비율을 같이 함께 줄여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자랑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요. 최근에 이렇게 반등 포인트가 나왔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네가 언제 그렇게 매수하라고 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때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영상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자, 이때가 5일 전이었죠. 자, 내용을 살펴드리자면요. 이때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39,000원 라인 잡아드리면서 세력들이 임의적으로 횡보 구간을 만들어가지고 조용히 모아갖고 있다. 평단가 낮아지고 있을 때 강력하게 매수하셔야 세력들이 평단가에 맞춰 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285명한테. 언제? 11월 13일 장전에 말씀드렸다고요. 11월 13일이 언제예요, 여러분들? 이때죠. 마지막 하락이 나왔을 때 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아니 우리 강산이 구독자님들, 그분들이 어떤 분들입니까? 지금 제 신성델타테크 저랑 함께 손실 비율을 줄이고자 해가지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강산이 구독자님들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분들한테 아무 구간이나 매수하라고 말씀드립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 못 믿겠다 싶으시면 제 채널에 보시면은 신성델타테크 강산이라고 검색하면은 여기 제가 그동안 찍어드렸던 이슈들을 다 모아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내용 중에서 여기 썸네일과 같이 특허 논문 이슈도 다 정리해서 말씀드린 것도 있었고요. 여러분들한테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어느 구간에 팔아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싹 다 말씀드렸다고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횡보 구간의 이유가 뭔지, 지금 슬슬 윗꼬리 달리면서 상승하는 힘이 약해진 이유가 뭔지 이거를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1차적으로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거 상승 못 먹었다고 아쉬워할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으로서 횡보 구간에 유지하고 있다 이겁니다. 이러한 30% 상승 여러분 못 먹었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의 흐름이 다시 하락으로 이어졌을 때, 평단가가 낮아졌을 때 강력하게 매수해가지고 다음 상승 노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겠다라고 해가지고 안심시켜드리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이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활용을 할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예전에도 마찬가지로 초전도체 이슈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 이슈를 가지고 활용을 할 줄 아셔야 되는 거지, 무작정 아 초전도체다 라고 생각하신 다음에 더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막연하게 기다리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놓칠 수밖에 없어요. 뭘? 매도하는 구간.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매수 포인트가 좋다라고 해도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런 수익률 다 놓치게 되고 결국에는 평단가가 비슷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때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 고점에서 매도하게 됐다라고 하면은 올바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죠. 자, 반대로 올라타는 매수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보유했어요. 그럼 이게 뭡니까? 올바르지 않은 매매 타점이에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보태자면요, 올라타는 매매했어요. 근데 고점에서 팔고 나갔다라고 하면은 수익이죠. 그러면은 매수 구간은 올바르지 않다라고 해도 결과적으로는 매도 구간, 이거는 올바르게 매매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초전도체 이슈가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왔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슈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에 박혀있는 수익률이 달라질 것이고요. 활용을 좀 못했다라고 하면은 수익이 아니라 손실 비율이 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이러한 하락세가 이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손실 비율을 줄일 수가 있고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신성델타테크가 쉬운 종목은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제가 왜 쉬운 종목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첫 번째 상승이 초전도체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온 만큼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더 올라가겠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을 때 검증위에서 초전도체가 아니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어떠한 대응도 못하고 쫙 빠져버렸어요. 근데 2차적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나왔죠. 그러다가 이석배 교수님이 이 초전도체를 입증하겠다라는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어요. 자, 이때 많은 분들이 기대감을 몰고 있을 때 이석배 교수님이 여러분들한테 큰 실망을 안겨주었죠. 뭡니까? 영상 하나 보여주면서 초전도체가 맞다라고 했기 때문에 주가가 쫙 빠져버렸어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등 포인트가 주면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반등이 나온가 보다 싶어가지고 이 종목을 오히려 매수했어요. 근데 그 상태로 하락이 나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무런 대응도 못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손실 비율을 줄이고자 강산이와 함께하는 분들 어떻게든 해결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횡보 구간 강력하게 강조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제가 영상 찍어드릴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이 횡보 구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할 줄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서 제 채널에 제 신성델타테크 영상 보시면은 거의 다 똑같은 말을 할 거예요. 이 횡보 구간 활용을 해라, 이용을 해라, 계속해서 같은 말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아직까지도 신성델타테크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의를 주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도 저한테 이렇게 문자 왔었는데요. 자, 신성 강사님 신성델타테크 계속해서 촬영해 달라고, 저는 계속해서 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촬영해 달라고 하고 계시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문의가 왔기 때문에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죠. 그러면서 약속 드린 게 있어요. 내일 차트 분석 후 촬영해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꼭 신성델타테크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궁금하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저한테 신성델타테크 이거 계속해서 문의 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매 포인트를 잡아드려도 아직까지 수익을 못 본 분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문의가 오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최근에 제가 이때 여러분들한테 매매 포인트 잡아드렸는데 이때 뒤늦게 해서 강산이를 알게 되어가지고 함께하지 못한 분들, 그분들이 계속해서 연락이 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촬영을 해드리면서 같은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신성델타테크 큰 이슈가 있지 않는 만큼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저는 맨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세력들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왜냐면은 어찌됐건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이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이 라인대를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활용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겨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횡보가 이어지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에 매집 구간을 끝마쳤다라고 하면은 주가 띄워줄까요? 아니에요. 마지막에 어떻게 띄우냐면요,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약간의 횡보 만들어주고 그제서야 상승 띄워놓습니다. 이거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소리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언제나 안 그랬습니까? 이게 주가 올리기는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에 개미털기 하는 이유가 뭐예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 걸러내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약간의 횡보를 주는 게 뭐예요?
여지를 주는 거죠. 투심 약한 사람들 나갈 사람 나가라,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 하고 주가 뛰어냈을 때 올라가는 힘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 투심이 약한 사람들 개미털기로 다 걸러냈으니까. 이겁니다, 여러분들. 언제는 안 그랬습니까? 이때도 횡보 구간 이후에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상승 뛰어냈잖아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자, 어찌됐건 지금 구간 횡보 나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당분간 이걸 좀 같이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강산이와 함께 이 횡보 구간을 활용하면서 100%, 200%는 아니지만 그래도 10%, 20% 챙겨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저 강산이한테 말씀해 주세요. 저 강산이한테 신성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횡보 구간 어느 구간에서 활용을 해야 되는지 면밀하게 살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횡보 구간 끝마치면 개미털기 진행하고 상승을 만들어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세력들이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하면 어떻게 할까요? 주가를 여기서 더 끌어올릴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하면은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주가 하락시키겠죠. 왜? 다음 상승을 위해서 추가적인 횡보 구간을 만들어 나가야 되니까. 세력들이 이 종목에 들어온 이유는 어찌됐건 수익을 보러 왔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됩니까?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 도달했다라고 하면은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지난 고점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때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 많은 유튜버들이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이거 초전도체 맞다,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다가 도배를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세요 라고 영상을 백날 찍어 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봅니다. 왜? 다른 유튜버들 영상이 제 영상으로 묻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보겠죠. 그럼 이게 무슨 소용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좀 위험하고 안전하지 못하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 사인 한번 받아보고 신성델타테크 저 강산이와 함께 헤쳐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신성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한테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갑자기 뭐 우리 카카오톡 톡방 들어와라, 돈을 달라, 이런 거 일절 안 합니다, 여러분들. 이들은 쓰잘데기 없는 거. 애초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는 이런 유튜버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는데요. 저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이니 돈이니 이런 쓰잘데기 없는 요청 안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저한테 신성이라고 말씀 주시면서 도와달라고 하면은 제가 어떤 답변 드리냐면요.
자, 어제도 많은 요청이 있었죠. 자, 신성델타테크 지금 구간 뭐예요? 매수 금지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설명드렸죠. 최근 로봇 관련 이슈로 인해 가지고 반등 포인트 잡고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구간이 횡보 구간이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위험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냉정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요. 매수 구간은 어디인지, 매수하면 안 되는 구간은 또 어디인지, 매도 구간은 어디인지 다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어제 장 마감 후에 말씀을 드렸고요. 문자가 294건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뭡니까? 신성델타테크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있고 인기가 많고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물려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고요. 제가 앞으로 신성델타테크 이 종목 촬영 계획이 언제까지 촬영하냐, 당연히 우리 강산이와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님들, 물려있는 주주님들이 없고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전환이 될 때까지, 이때까지 촬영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이런 게 싫어요. 무작정 올라간다라고 유튜브에다가 도배하는 그런 무책임한 유튜버들 많잖아요. 그런 게 싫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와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님들, 이 신성델타테크 종목으로 수익을 볼 때까지 계속해서 촬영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지금은 횡보 구간이고 추세가 어떻고 뭐 앞으로 흐름이 개미 털고 횡보 나와주고 상승이 만들어줄 거다 이런 식으로 싹 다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까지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영상, 5일 전 영상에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어요. 자, 보이시나요? 강사님 대응 작전 덕분에 수익 봤다, 강사님 덕분에 신성델타테크 확실히 대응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고맙다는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는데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촬영해드리면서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다 보게 해드리고 손실 비율을 줄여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봐 주세요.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서 구독 취소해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인증 이거 싹 다 해드리고 넘어갈까 해요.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이 난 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NKM 이때 8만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다들 사지 말라고 했을 때 그런 83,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 고점 이때에서 다 팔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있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지금 강하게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였죠? 6만원 초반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얼마에 팔았어요? 15만원대 이 라인대 고점에서 매도 진행하면서 3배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2배 정도 수익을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8,000원대 라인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최고점 47,750원 이 라인대 찍어주면서 거의 5배 정도 급등 상승이 나왔어요. 아, 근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팔라고도 했었죠. 얼마에? 3만원대 이 라인대 팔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고점이 47,750원 이 라인대였었지만 저는 안전하게 3배에서 4배 정도 수익만 챙겨 나가라고 말씀드리면서 3만원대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런데 3만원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은 37,750원 이 라인대까지 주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죠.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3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8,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받던 분들이 아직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렇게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하나 증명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엔캠 한번 볼게요. 그 당시 엔캠 보시면요, 1월 4일이 이쯤이었는데, 자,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가지고 이거 전송 내역 겨우 찾긴 했는데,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오전 8시 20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라인 잡아드리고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었죠? 현재 세력들이 83,000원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을 매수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482명한테 다 발송해드렸어요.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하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돼요. 이거 실제 있는 사이트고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또한 마찬가지로 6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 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예요? 59,000원 잡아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요. 제가 이 라인대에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긴 말씀 드리지 않으면서 우리 구독자 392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때도 제 연락처 그대로 나와 있고요. 필옵틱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올해 초에 1월 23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보시면은 9,000원 라인대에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423분한테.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1차 목표가 크게 잡아들여가지고 15,000원대 이 라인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한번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17,000원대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3월 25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15,000원대 라인에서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30,000원대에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3배 이상 수익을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3배 상승이 나왔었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바닥을 돌입하고 있는데 세력들이 이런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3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어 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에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500명한테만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었지만 이번에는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